콩쥐의 상식 퀴즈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한여름 밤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아 잠들기 힘든 무더운 밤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 번 열대야. 곤충, 거미, 개처럼 몸이 단단한 껍질으로 덮여있고 몸과 다리에 마디가 있는 동물들을 통틀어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일 번 절지동물. 힌두교에서 가장 높은 신인 브라흐마의 계시로 기록되었다고 알려진 신성한 경전은 무엇일까요? 삼 번 베다. 제주도 전역에 분포하며 주요 화산의 옆에 생성된 작은 언덕 모양의 화산체를 무엇이라고 부를까요? 일 번 오름. 착한 동생은 다친 제비를 치료해주고 얻은 박씨로 부자가 되고 이를 흉내낸 욕심 많은 형은 벌을 받는다는 내용의 고전 소설은 무엇일까요? 삼 번 흥부전. 구석기 시대에 돌을 쳐서 깨뜨리거나 떼어내어 만든 도구를 무엇이라고 부를까요? 이 번 뗀석기. 육이오 전쟁 중 불리했던 전세를 한 번에 뒤집기 위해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에 국제연합군이 감행했던 상륙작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이 번 인천 상륙작전. 주로 장 속에 살면서 음식물의 소화를 돕고 해로운 세균을 물리치는 이로운 미생물로 김치나 요구르트에 많이 들어있는 것은 무엇일까요? 삼 번 유산균. 신라의 골품 제도에서 부모 양쪽 모두가 왕족인 사람에게만 주어졌던 가장 높은 신분으로 왕위를 계승할 수 있었던 자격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성골. 부도위기에 처한 기업이 법원의 개입 없이 채권단과의 협상을 통해 자금 지원 등을 받아 회생을 도모하는 구조조정 방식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 번 워크아웃. 과거에는 태양계의 아홉 번째 행성으로 분류되었으나 이천육 년 국제천문연맹에 의해 왜소행성으로 재분류된 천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명왕성. 장난스럽게 남을 괴롭히는 성질이 있다는 뜻을 가진 표현으로 다음 문장 안에 들어갈 올바른 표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짓궂은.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우주의 모든 물체가 서로 끌어당긴다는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영국의 과학자는 누구일까요? 일 번 아이작 뉴턴. 식품을 제조한 후 상점에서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것이 허용되는 최종 기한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일 번 유통기한. 홀로 남은 아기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장가를 들으며 잠이 든다는 내용의 이 노래 제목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섬집아기. 우리 태양계의 여덟 개 행성 중에서 태양으로부터 가장 먼 궤도를 도는 행성은 무엇일까요?
이 번 해왕성. 정해진 모양이 없으며 어떤 공간이든 항상 가득 채우는 물질의 상태는 무엇일까요? 삼 번 기체. 삼국지 연의에서 유비, 관우, 장비가 복숭아밭에서 의형제를 맺고 큰 뜻을 함께하기로 맹세한 것에서 유래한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삼 번 도원결의. 사각형이나 오각형과 같은 다각형에서 바로 옆에 있지 않은 두 꼭지점을 연결한 선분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 번 대각선. 의학에서는 특정 질병과 관련된 여러 증상을 의미하지만 사회적으로는 특정 인물이나 작품이 큰 인기를 끌며 유행처럼 번지는 현상을 가리키는 외래어는 무엇일까요? 일 번 신드롬. 생활 속 다양한 사물에 센서를 부착하고 인터넷으로 연결하여 서로 정보를 주고받거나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은 무엇일까요? 이 번 사물 인터넷. 다음 중 화폐 단위로 페소를 사용하는 나라는 어디일까요? 이 번 멕시코. 흥선대원군이 서양과의 통상수교를 거부하는 강력한 의지를 보이기 위해 서양 오랑캐가 침범하는데 싸우지 않으면 화친하는 것이요, 화친을 주장함은 나라를 파는 것이다 라는 내용을 새겨 전국 각지에 세운 비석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척화비. 로미오와 줄리엣, 햄릿, 베니스의 상인 등 수많은 걸작을 남긴 영국의 위대한 극작가는 누구일까요? 삼 번 셰익스피어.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방귀라는 단어는 사실 순우리말이 아닙니다. 이 단어는 어느 나라의 말에서 유래했을까요? 이 번 중국. 물방울이 동그란 모양을 유지하거나 소금쟁이가 물 위에 뜰 수 있게 하는 액체의 표면이 스스로 수축하려는 힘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 번 표면 장력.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개막식에서 한 소년이 이것과 함께 등장하였으며 둥근 테를 막대기로 밀며 굴리는 전통놀이 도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삼 번 굴렁쇠. 이산화탄소, 메테인 등 지구의 평균 온도를 높이는 온실 효과의 주된 원인이 되는 기체들을 통틀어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일 번 온실가스. 여름철 서늘한 기후를 이용해 해발고도가 높은 고원이나 산지에서 채소 등을 재배하는 농업 방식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 번 고랭지 농업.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 들어갈 말로 맞춤법이 올바른 것은 무엇일까요? 이 번 꺼림칙하다. 목표를 이루는데 큰 공을 세웠지만 목적이 달성된 후에는 쓸모가 없어져 버림받는 상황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이 번 토사구팽. 애벌레가 나비와 같은 성충이 되기 위해 거치는 중간 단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 번 번데기. 살아있는 화석이라고도 불리며 가을철 노랗게 물드는 부채 모양의 잎과 특유의 냄새를 가진 열매가 특징인 이 나무는 무엇일까요?
삼 번 은행나무. 개인이 자신의 관심사에 따라 글, 사진, 영상 등을 일기 형식으로 기록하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일 인 미디어 형태의 웹사이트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이 번 블로그. 여행을 하며 보고 듣고 느낀 점이나 생각 등을 여정에 따라 기록한 글의 종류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 번 기행문. 지구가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도는 것을 기준으로 일 년을 계산하는 달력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일 번 양력. 생각하는 사람과 같은 작품을 통해 조각에 생명과 감정을 불어넣어 근대 조각의 아버지라 불리는 프랑스의 조각가는 누구일까요? 일 번 로댕. 끝없는 평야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건기와 우기가 뚜렷한 아프리카의 대표적인 사바나 초원은 어디일까요? 이 번 세렝게티 초원. 과거 장기간 항해하는 선원들에게 신선한 과일과 채소 부족으로 인해 발생했으며 잇몸에서 피가 나는 등의 증상을 보였던 질병은 무엇일까요? 이 번 괴혈병. 특정 국가들끼리 상품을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도록 상호 부과하는 세금을 없애거나 낮추기로 맺는 약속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일 번 에프티에이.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가장 안정적이고 아름답다고 여겨졌으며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 등 예술작품에 널리 사용된 약 일 대 일 점 육일팔의 비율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일 번 황금비. 로마 숫자 이것은 아라비아 숫자로 무엇일까요? 삼 번 칠. 옛 뱃사람들이 사용하던 순우리말 중 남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뜻하는 말은 무엇일까요? 일 번 마파람. 조선시대 연산군이 기녀들과 어울려 놀다 나라의 기강을 무너뜨린 일에서 유래한 사자성어로 돈이나 물건을 아끼지 않고 마구 쓰는 모습을 뜻하는 말은 무엇일까요? 이 번 흥청망청. 국적을 기준으로 한 나라의 국민이 국내에서든 해외에서든 일정 기간 동안 생산한 모든 최종 생산물의 가치를 합산한 경제지표는 무엇일까요? 일 번 지엔피. 시에서 내용상으로 하나로 묶이는 여러 행의 덩어리를 무엇이라고 부를까요? 일 번 연. 특정 지역의 기후나 지형 등 독특한 환경을 바탕으로 생산되어 그 지역을 대표하는 물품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 번 특산물. 스마트폰이 곁에 없을 때 초조하거나 불안감을 느끼는 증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이 번 노모포비아. 집터나 무덤처럼 옮길 수 없는 유적과 구분하여 도자기나 장신구처럼 이동이 가능한 물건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이 번 유물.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이라는 구절로 시작하는 윤동주 시인의 작품은 무엇일까요?
일 번 서시. 막대와 받침점을 이용하여 작은 힘으로 무거운 물체를 들어올리는 도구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일 번 지레. 고대 중국에서 생산된 비단이 서쪽의 로마까지 운송되었던 동서양 간의 역사적인 교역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이 번 실크로드. 스마트폰을 단말기에 가까이 대는 것만으로 결제하거나 정보를 교환할 수 있게 하는 근거리 무선 통신 기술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엔에프씨. 조선 건국의 정당성을 알리고 선조들의 위업을 찬양하기 위해 훈민정음으로 기록한 최초의 문헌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용비어천가. 지구의 대기권 중 오존층이 존재하여 해로운 자외선을 막아주고 날씨 변화가 거의 없어 비행기의 주된 항로로 이용되는 층은 어디일까요? 삼 번 성층권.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 들어갈 올바른 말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쾌쾌한. 학교를 졸업해 자립할 나이가 되었는데도 부모에게 경제적으로 기대어 사는 젊은이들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? 삼 번 캥거루족. 어린이의 팔뼈나 다리뼈 끝부분에 위치하며 세포활동을 통해 뼈를 길게 만들어 키 성장을 담당하는 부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 번 성장판. 호는 해원이며 주로 양반과 기녀들의 풍속이나 남녀 간의 사랑을 감각적으로 그린 것으로 유명합니다. 대표작으로 미인도, 단오풍정 등이 있는 조선 후기 화가는 누구일까요? 삼 번 신윤복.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절차나 규칙의 집합으로 유튜브가 사용자의 취향에 맞는 영상을 추천해주는 것에도 적용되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? 삼 번 알고리즘. 원숭이에게 도토리를 아침에 세 개, 저녁에 네 개를 주겠다고 하니 화를 내다가 아침에 네 개, 저녁에 세 개를 주겠다고 하니 좋아했다는 이야기에서 유래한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? 일 번 조삼모사. 오늘날의 웨딩드레스와 같이 과거 전통 혼례에서 신부가 입었던 화려한 예복은 무엇일까요? 삼 번 화로. 생물이 죽은 뒤 체내에 남아있는 특정 방사성 원소의 양이 줄어드는 원리를 이용해 유물의 제작 시기를 알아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이 번 탄소연대 측정법. 사회주의를 내세운 북부와 미국의 지원을 받는 남부로 나뉘어 벌어졌으며 미국이 패배하고 철수하여 결국 북부에 의해 통일된 전쟁은 무엇일까요? 일 번 베트남 전쟁. 에스파냐의 이사벨 여왕의 지원을 받아 지구가 둥글다는 믿음으로 서쪽으로 계속 항해하면 동쪽에 도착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탐험가는 누구일까요? 일 번 콜럼버스. 어떤 수를 어림잡아 나타낼 때 구하려는 자릿값 바로 아래 숫자가 사 이하면 버리고 오 이상이면 올려서 계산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삼 번 반올림. 브라질의 균형적인 발전을 위해 내륙에 건설되었으며 도시 전체가 제트기 모양으로 설계된 계획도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
이 번 브라질리아. 깊은 산속 옹달샘이라는 노래 가사에 따르면 이른 새벽에 샘을 찾아와 세수 대신 물만 마시고 가는 동물은 무엇일까요? 일 번 토끼. 윷놀이에서 모가 나오면 한 번 더 던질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모가 나오고 이어서 던진 두 번째에서 걸이 나왔다면 말은 총 몇 칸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? 이 번 여덟 칸. 크다와 가운데를 뜻하는 말이 합쳐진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명절은 무엇일까요? 삼 번 한가위. 고대 중국 상나라에서 점을 친 결과를 기록하기 위해 거북의 배딱지나 동물의 뼈에 새겼던 문자로 한자의 가장 오래된 형태로 알려진 것은 무엇일까요? 이 번 갑골 문자. 주로 창자 속에 살면서 소화를 돕고 해로운 세균을 물리치며 김치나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에 많이 들어있는 이로운 미생물은 무엇일까요? 삼 번 유산균. 컴퓨터가 인간의 가르침 없이 스스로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고 판단하는 인공지능 기술로 이세돌 구단과 대결한 알파고에 적용된 이 기술은 무엇일까요? 이 번 딥러닝. 눈의 수정체 앞에서 수축과 이완을 통해 동공의 크기를 바꾸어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하며 멜라닌 색소의 양에 따라 사람마다 다른 눈동자 색을 결정하는 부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홍채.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화가인 김홍도가 주로 그렸으며 당시 사람들의 일상적인 생활 모습이나 사회의 여러 풍습을 주제로 한 그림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이 번 풍속화. 뛰어난 외교술을 발휘하여 당나라와의 동맹을 성공시켰으며 훗날 신라의 이십구 대 왕이 되어 삼국 통일의 기반을 닦은 인물은 누구일까요? 이 번 김춘추. 몸속 연골에 포함된 요소 성분이 분해되면서 나는 독특한 암모니아 냄새가 특징이며 삶은 돼지고기와 묵은 김치와 함께 먹는 삼합으로 유명한 이 물고기는 무엇일까요? 일 번 홍어. 세 내각의 크기가 모두 구십 도보다 작은 삼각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 번 예각삼각형. 비금속 무기질 재료에 열을 가하여 단단하게 만든 제품으로 흔히 도자기를 일컫는 말은 무엇일까요? 이 번 세라믹. 원래는 성 안에 사는 주민을 뜻했으나 이후 부를 축적하여 시민혁명의 주체가 된 유산 계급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이 번 부르주아. 고구려의 재상 왕산악이 만들었다고 전해지며 술대라는 막대를 사용하여 여섯 개의 줄을 뜯거나 쳐서 소리를 내는 우리나라의 전통 현악기는 무엇일까요? 삼 번 거문고. 유대교의 율법, 전통, 철학 등을 총망라한 책으로 오천 년에 걸쳐 랍비들의 토론과 연구를 통해 축적된 유대인의 지혜서라고 불리는 이것은 무엇일까요? 삼 번 탈무드. 밀물때는 바닷물에 잠겨있다가 썰물때가 되면 넓고 평평한 땅이 드러나는 지형으로 오랜 시간 퇴적물이 쌓여 만들어지는 이곳은 어디일까요? 일 번 갯벌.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비슷하여 비난할 처지가 아니라는 의미를 가진 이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?
삼 번 오십 보 백 보. 신라 선덕여왕 때 별의 움직임을 관찰하기 위해 경주에 세워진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 관측대는 무엇일까요? 삼 번 첨성대. 겨울이 길고 몹시 추우나 짧은 여름 동안에는 상대적으로 기온이 높아 풀과 나무가 자랄 수 있어 시베리아나 캐나다 지역에서처럼 넓은 침엽수림지대가 나타나는 기후는 무엇일까요? 일 번 냉대기후. 격이 낮고 속된 표현으로 삥땅이나 공갈처럼 일상적으로 쓰이지만 격식 있는 자리에서는 피하는 것이 좋은 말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이 번 속어. 불교에서 염불로 자주 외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 담고 있는 핵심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? 삼 번 아미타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합니다. 편을 나누어 상대편이 세워둔 납작한 돌을 자신의 돌을 던지거나 발등, 무릎, 어깨 등 신체 부위에 올려놓고 다가가서 쓰러뜨리는 전통놀이는 무엇일까요? 삼 번 비사치기. 하루에 두 번씩 바닷물이 해안 쪽으로 높아지는 현상은 주로 무엇 때문에 발생할까요? 삼 번 달이 지구의 바닷물을 끌어당기기 때문에. 다음 퀴즈에 도전할 준비 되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켜두시면 콩쥐가 찾아갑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